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아, 오래간만에 또 이렇게 에, 유튜브 영상을 에, 촬영을 에, 하게 되었고요. 어, 그동안에는 좀 이제 바쁜 관계로 어, 제가 영상 촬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며칠 동안 음, 제가 좋아하는 음, 가수님들 또 그리고 동물들, 어, 고양이나 개, 예, 저는 이제 동물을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동물들의 행동이나 아, 그러한 것을 보면 참 동물들이 순수하고 어, 착하고 재미있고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음, 뭐 그런 생명체라는 거를 느끼게 되고, 또 일단은 동물들은 말을 안 합니다. 사람하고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고양이나 개가 사람한테 야 배고파 밥 줘. <laughs> 응? 아 짜증나 저리 가. 뭐 그렇게 말은 안 합니다. 그러나 행동으로 무엇인가를 해요. 행동으로는. 이제 그 말 없이 행동하는 거를 보고 이렇게 관찰할 때, 음, 좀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사람처럼 이런 언어는, 언어는 안 쓰지만, 그리고 행동으로 뭔가 표현을 하는 것을 이렇게 관찰할 때 재미도 있고 순수하고, 어, 그리고 또 동물들이 의리가 있다. 아, 정을 받은 만큼 따라주고, 어, 따라오고, 어, 이렇게 붙임성 있게 다가오고 그러는 거를 볼 때 이제 정직하잖아요. 그쵸? 어, 사랑에 대한 준, 정에 대한 은혜, 보답, 행동으로 하는 거죠. 인간보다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동물들을 좋아하는 이유가 <laughs> 어, 그런 것 때문에 그래요. 어, 인간보다 나은 동물이 엄청 많습니다. 이 인간들은 어, 거짓말도 잘하고, 어, 또는 이간질도 잘하고, 그 다음에 질투도 많고, 어, 자기에게 도움을 주었던 어, 고마운 사람이나 어, 은혜를 입은 음, 아주 은인들을 배신하기를 어느 순식간에 꽃감 빼먹듯이 쏙 빼먹듯이 순식간에 돌변합니다. 그거를 천변도심한다. 아, 하늘의 날씨가 변하듯이 항상 맑은 날씨만 없죠. 흐렸다가 맑았다가 뭐 천둥번개 쳤다가 오락가락 하는 게 하늘의 날씨입니다. 아, 천변도심, 예, 날씨와 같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 인간들이 있습니다.
물론 안 그런 사람도 예외는 있지요. 당연히. 예, 정직하고 의리가 있고, 어, 어, 은혜를 저버리지 않고 항상 은혜를 입었으면 갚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 아주 소수이지만, 그러나 대부분 보면은 아주, 어, 좋은 관계, 예, 아주 매우 두터운, 어, 의리와 정으로 똘똘 뭉친 것 같은 친구나 언니 동생, 형님 동생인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자기의 이속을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이간질을 하고 질투를 하고, 어, 없는 말을 꾸며내고 그리고 자기의 추측성 이야기를 하면서, 어, 그 고마운 사람을 저버리는 행동을 한다든지 그런 행동을 아주 밥 먹듯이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어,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 중에서도 본질적으로, 어, 아주 습관적으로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생각 없이 어떻게 말을 하고 행동을 했는데 그것이 그 은인한테 피해가 간다든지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하면 뭐 의도치 않게, 에, 그런 일이 벌어지기도 하고 또 의도적으로 그런 일이 생기기를 바라면서 루머를 퍼뜨리는, 음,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제가 성별을 관찰을 했을 때, 에, 이 입 주변에 털이 난 사람보다는 입 주변에 털이 없는 사람들이 이, 좀 이렇게 입 주변에 이 털이 없는 사람들이 그런 행동을 많이 하는 걸 봤습니다. 어, 이런 물질에 약하고 돈에 약하고, 어, 시기가 많고 질투가 심한, 어, 인간 동물, 수염이 없는 동물들, 예, 그런 동물들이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을 제가, 아, 많이 관찰을 했고요. 어, 좀, 음, 소수이지만 그래도, 어, 남자 못지않게 의리를 가지고 있고, 어, 입도 무겁고, 어, 비밀도 지켜줄 줄 아는 그러한, 어, 여성분도, 어, 봤고요. 어, 열 명 중에 그냥 이건 저의 생각입니다. 대략적으로 추측하면 한 명, 두 명 빼고 일곱, 여덟 명은 대부분, 음, 착한 것 같고 순수한 것 같고, 어, 의리를 지킬 것 같지만, 음, 순간순간, 어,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순간순간, 어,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에게 필요한 사람, 고마운 사람을, 어, 난관에 빠뜨리게 하는 행동을 하는 경우를, 어, 제가 많이 분석을 했습니다. 아, 제가 또, 어, 실제 경험자이기도 하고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이거는 여자들, 여성들을 비하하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음, 비하한다고 또 아니꼽게 생각하지 마시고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는 제가 관찰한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성 비하 발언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성을 비하하는 발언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사실 그렇습니다. 여성 비하 발언은 아니지만 여성들이 그렇게 욕을 먹을 정도로 그런 행동을 하는 거를 어, 많이 봤고 사실이 그렇습니다. 아, 부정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단둘이 알고 있는 비밀이 있어. 단둘이 알고 있는 뭐 그냥 남들이 알아서 뭐 좋을 이야기 아닌 거. 그냥 둘만이 알고 있는 이야기. 그런데 이 상대방이랑 친하니까 어, 나의 이야기를 해줬어. 근데 이 사람은 비밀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 사람 역시 또 친한 사람이 있거든요. 나 말고도 또 다른 친한 뭐 동생이나 친구나 언니. 그 사람한테 가서 나중에 입이 근질근질 해가지고 어, 공유하려고 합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비밀을 털어놓고 공유를 하면서 우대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심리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언니, 언니만 알고 있어. 이거 절대로 얘기하면 안 돼. 큰일 난다. 언니한테만 얘기하는 거야. 있잖아, 걔. 에? 지영이 있잖아, 걔. 걔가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그때 그 남자 만났는데 그때 돈 빌려갖고 안 줬잖아. 안 갚았잖아. 나만 알고 있는 거야, 언니. 예를 들면 이런 이야기. 그런 거를 얘기 안 하겠지 하고 언니, 그 언니한테 언니만 알고 있어. 지영이라는 애 있잖아, 걔. 응, 응, 알지? 걔가 있잖아. 그때 그 남자한테 돈 빌려갖고 얘한테 갚지도 않고 그렇게 하고 헤어졌잖아. 그렇게 하고 돈 떼먹었어. 돈 떼먹은 거지 뭐. 자기들끼리 또 둘이 이렇게 수다 떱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지영이라는 친구가 이 사람을 믿고서 공유하고 그런 사연을 이야기하고 터놓고 이야기한 건데 이 여자는 자기 아는 언니한테 언니만 알고 있어 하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언니한테만 이야기한다고 하면서 이야기합니다. 그럼 그 언니는 또 한 달이 걸쳐서 들어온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한테는 중요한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그 언니는 아무 그냥 별일도 아니야. 그냥 재미난 이야기야. 가벼운 이야기, 재미난 이야기. 그 언니가 다른 데에 가서 어, 커피숍이나 그런 데에 가서 수다 떨 때 또 합니다. 야야야, 걔 있잖아. 너 아니 걔? 응? 지영이라는 애 있잖아. 걔. 누구누구 친구 걔. 어, 알지 알지. 왜? 어, 그녀는 있잖아. 이쁜 년이 얼굴이 이뻐갖고 뭐 남자들은 잘 따르잖아. 근데 남자 만났는데 뭐 그 남자가 뭐 어? 돈을 빌려줬나 봐. 근데 안 갚고 뭐 그랬대. 뭐 그런 얘기가 있대. 뭐 그냥 생각 없이 툭 던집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그 지영이라는 애는 소문이 막 번지기 시작해요. 아무것도 모르고 있고. 어?
여자들이 그렇게 소문을 퍼뜨립니다. 왜? 수다를 떠는 습성이 남자보단 여자도 강하고, 물론 남자들도 그렇게 수다 떨고 비밀을 공유하면서 남 이야기를 하면서 험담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태극도령이 관찰을 했을 경우에는 남자보다는 여성들이 좀 많더라. 많더라. 근데 그런 이야기 했던 것들, 한 그 사람들은 사실 봤을 때 악의적으로 한 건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악의적으로 한 게 아니야. 그냥 무심코, 예? 그냥 자기만 알고 그냥 조용히 덮어주어야 될 이야기를 그냥 심심하니까 무심코 던, 무심코 한 이야기입니다. 그 무심코 한 이야기가 막 던, 번지는 거야. 어? 뭐 그런 얘기들.